그물 자체가 재밌나 보다. 난 맹수야. 발톱도 없는 게. 그래, 쓰레기 버리고 와.
어, 괜찮다. 나 왜 들어갔니 이거?
어, 놀래겠다. 어, 어, 잘 굴리는데. <laughs> 어, 어디까지 굴러가?
뭐하네? 너 저녁 정신이 왜 그러는데?
치즈 이 호십니까? 대답해봐봐요.
좋지.
눈곱 한 번만 떼자. 눈곱 한 번만 떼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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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바닥에는 어떻게 들어갔니? 납작 엎드려야 될 텐데. 그 안에 먼지 많거든. 저, 저렇게 힘들게. 야, 먼지 일로 와. 어, 먼지, 먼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어디가? 먼지.
제일 많이 따라가는데 이제. 야, 야.
아, 위에 있구나. 응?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 누가, 누가? 응? 이건 또 언제 봤어? 응? 놨어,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응? 내 말 듣고 있어? 치즈! 응? 아이고, 이뻐라. 아니, 이것 봐봐. 응? 어, 어, 도망가, 도망가.
자, 치즈 고생했어. <laughs>
와, 혼은 내가 내고 지금 자기는 술을 주면서 사랑받겠다 이거가.
아이고.
와,
배고팠지, 치즈?
진짜 어이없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응? 응?
어, 지금 치즈한테 어울리는 곡인데. 내려가, 치즈. 눈 봐, 눈 봐. 치즈? 이거 아니에요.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이번에 새로 샀어.
뭔데 이거?
귀엽지? 저번에 우리 밖에서 치즈 갖고 놀던 쥐돌이 같은 그렇게 물고 좋아할까봐.
뭔데 안에 뭐 소리 나는데?
안에 캣닙 들었지 않아?
아니 여기 비닐이 들었는데 뭐지?
어?
뭐지? 소리 나네?
아.
치즈야!
아!
치즈, 거기서 뭐해요? 거기 좋아요?